야구로그입니다. 오늘은 윤성빈 선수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2017년 1차 지명으로 롯데 유니폼을 입은 윤성빈 선수는 1999년생으로 아직도 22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 선수입니다. 근데 입단 당시의 기대가 너무나 커서 지금 윤성빈 선수가 아직도 성장 과정에 있고 보여준 것이 별로 없다라는 것이 롯데 팬들에게는 좀 조급한 마음으로 다가서는 것 같습니다. 윤성빈 선수가 얼마만큼의 기대를 받았는지 잘 알 수 있는 건 윤성빈 선수가 받은 계약금의 규모입니다. 10년 이후 KBO 신인 계약금 순위에서 윤성빈 선수가 다섯 손가락 안에 듭니다. 11년도 유창식이 7억, 2013년도 윤형배, 2018년도 안우진, 강백호 이후에 윤성빈이 있습니다. 4억 5천만 원을 받았죠. 이건 롯데 구단 역사상에서도 손에 꼽힙니다. 2004년 김수하가 5억 3천, 1996년 차명주, 1997년 손민한이 각각 5억씩을 받았고요. 이후에 2017년 윤성빈이 4억 5천을 받은 겁니다. KBO 전체, 롯데 구단 전체에서도 윤성빈이라는 선수가 가지는 상징성은 그리고 기대감은 상당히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입단 후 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1군에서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2019년 시즌에는 KBO 리그 역사상 처음, 롯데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시즌 중 일본 연수라는 특단의 대책까지도 마련을 해서 윤성빈을 살리려고 구단에서는 무진장 애를 썼습니다만은 다 소용이 없었죠. 결국 2020년 시즌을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이게 윤성빈 선수의 앞으로 야구 인생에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 되는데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생겼습니다. 바로 성민규 단장이 부임하면서 윤성빈 선수를 2019년 시즌 후에 드라이브 라인이라는 야구 아카데미에 보낸 겁니다. 그리고 성민규 단장과 윤성빈은 이런 대화를 합니다. 성민규 단장이 장난식으로 서면이냐고 물어보죠. 근데 윤성빈 선수는 이렇다 할 얘기를 하진 않고 조만간 99마일을 던지겠다는 얘기를 합니다. 성민규 단장은 다시 여기에 여름에 찍자라고 얘기를 하고요. 애초에 고등학교 시절부터 각광을 받았던 그의 강속구를 생각을 한다면 이게 빈말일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99마일은 키로로 환산을 하게 되면 8km가 되죠. 그리고 드라이브 라인에서의 훈련이 끝난 후 스프링 캠프에 참여한 윤성빈이 최근에 자이언츠 TV에서 밝혀진 대로 54.6km를 찍습니다. 아직까지 정규 시즌이 채 시작도 안 됐고 윤성빈 스스로 밝힌 대로 아직까지 몸이 100%가 아니라고 하는데 54.6km를 찍었다. 그러면 앞서 말한 것처럼 99마일을 찍는 게 허는 아니다. 이런 게 증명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성빈이 만약에 99마일을 정말 던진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롯데 역사를 한번 볼까요? 예, 롯데 역사상 파이어볼러의 순위입니다. 최재성이 2007년 158km를 던졌고요. 이건 공인 기록입니다. 비공인으로는 2012년 159km를 던졌습니다. 노장진이 2005년 156km, 박동희가 1990년 155km를 던졌거든요. 윤성빈이 스프링 캠프에서의 그대로 가져온다고 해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선수가 되는 거고요. 99마일을 던진다. 그러면 최재성을 넘어설 수가 있는 겁니다. 윤성빈이 드디어 껍질을 깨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네요. 롯데 팬들은 다 똑같은 생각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윤성빈이 공만 빨라서는 답이 없다라는 건 지금 지난 3년간 잘 보여줬어요. 9이닝당 11.47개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닥터 K 뭐 이렇게 불러도 모자람이 없는데 9이닝당 볼넷이 6.88이에요. 9이닝을 던질 때 거의 뭐 하나 줄 정도의 볼넷 허용이고 제구력이 좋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공 빠른 거는 이제는 확실하게 인지를 시켰고 본인도 자신감을 얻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지만 제구력 부분은 어떻게든 간에 잡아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1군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윤성빈이 드라이브 라인을 거쳐서 호주의 스프링 캠프에 참여했을 때 모습입니다. 말끔했던 모습은 어디로 사라지고 덥수룩한 수염을 기르고 나타났죠. 덥수룩한 수염도 기르면서 야구에 대한 마음가짐이 좀 달라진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윤성빈 선수가 그간 너무 많은 관심과 그런 비난을 받았던 것을 제대로 이겨내고 2020년 롯데의 비밀병기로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그리고 롯데의 진정한 에이스로 거듭날 수 있을지 기대해보는 것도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